데려가더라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영택이 형 특! 막 방송에서 그러잖아. 네가 다음에 밥 사 이러잖아. 절대 밥 사게 안 둬요. 무조건 자기가 사. 그리고 돌리 형 앞에서 밥 사잖아요. 욕 존나 먹어요 진짜. 돌리 형 무조건 자기가 사야 돼요. <laughs> 돌리 형 앞에서도 밥 못 사. 무조건 자기가 사야 돼. 딱 세 명 있어요. 함군, 우악군, 노돌리. 아, 그냥 개버거까지. 딱 그 사람들 앞에서 밥 못 사요. 함군 형은 밥을 사고도 그 다음에 커피까지도 자기가 사야 돼. 커피는 나도 못 사. 커피까지도. <laughs> 함군 형은 무조건 다 사주고. 아, 왁함 돌복은 이제 계산할 때 한번 싸웁니다. 아, 내가 낼게. 아니야 형, 내가 낼게. 그리고 이제 그냥 하다가 이제 누가 결국 타협해서 내긴 해. 근데 한 번씩 이런 실랑이는 꼭 벌이죠. 아, 내가 낼게. 아, 형 오늘 내가 낼게. 뭐 이러고. <laughs> 어, 그거 있지. 음, 그, 그 보고 형이랑 그 셋이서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산 사람 못 산 사람이 다음 이제 커피 사주죠. 그러니까 나는 개꿀. 난 개꿀. 어, 난 개꿀이죠. 나 항상 막내니까. <laughs> 개꿀이지. 음. 그쵸, 뭐 거의 진짜 밥 먹은 적이 하도 많아가지고, 예, 거의 뭐 돈 안 쓰게 하죠 형들이. 그리고 뭐 진짜 옛날에 그 없을 때도 그렇게 다 사주셨는데 요즘에 이렇게, 아, 진호랑 있으면요. 근데 진호랑 있을 때는 거의 다 진호가 사요. <laughs> 아니, 지, 아니 거의 다 진호가 사요. 아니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아니 거의 다 진호가 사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 근데 진호는 내가